육 일 성경 생명의 삶 플러스 이천이십삼 년 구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히브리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하나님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다음은 히브리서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 같이 공부해 나가요. 나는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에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내려오실 것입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사귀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십계명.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첫 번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모시지 말아라. 두 번째, 너는 신상을 새기지 말아라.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어떤 것이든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 앞에 절하지도 말며 섬기지도 말아라. 내 하나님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 죄를 갚되 삼, 사 대 후까지 갚으리라. 하지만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내린 명령을 지키는 이들에게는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그 후손에게 자비를 베풀리라. 세 번째, 너는 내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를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자들을 그냥 놔두지 않을 것이다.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이레째 되는 날은 내 하나님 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므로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네 집의 가축이나 네 집에 몸붙여 사는 나그네라 할지라도 절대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어내고 이레째 되는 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즐거운 날로 삼고 거룩하게 하였다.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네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오래오래 살리라. 여섯 번째, 사람을 죽이지 말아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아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아라. 아홉 번째, 이웃 사람들에게 불리하도록 거짓 증언을 하지 말아라. 열 번째, 내 이웃의 재산을 탐내지 말아라. 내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내 이웃의 재산은 어떤 것도 탐내지 말아라.
성장하는 신앙,부지런한 선행. 히브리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일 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선 신앙과 요약하면 믿음의 성숙을 위해. 이 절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요약하면 믿음의 성숙을 위해. 삼 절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요약하면 믿음의 성숙을 위해. 사 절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요약하면 배교에 관한 경고. 오 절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요약하면 배교에 관한 경고. 육 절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요약하면 배교에 관한 경고. 칠 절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요약하면 배교에 관한 경고. 팔 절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요약하면 배교에 관한 경고. 구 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요약하면 더 좋은 구원에 대한 권면. 십 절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요약하면 더 좋은 구원에 대한 권면. 십일 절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요약하면 더 좋은 구원에 대한 권면. 십이 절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요약하면 더 좋은 구원에 대한 권면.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가라. 오 장에서 우리를 위해 완전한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한 히브리서 저자는 그러므로 이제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갈 것을 육 장에서 권면합니다. 초보 단계를 벗어나 두려운 마음과 기대하는 마음을 모두 가지고 성숙한 신앙으로 부지런히 나아간다면 풍성한 열매를 약속의 기업으로 물려받는 복된 인생이 될 것입니다. 한 발짝 나아가라. 우리 안에 계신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한 저자는 이제 신앙의 초보 단계를 벗어나 이전의 체계 안에 머물지 말고 완전한 신앙으로 나아가라고 수신자들을 초청합니다. 저자는 유대인의 종교적 관습과 관련된 여섯 가지를 언급하며 그 모든 것에서 성숙한 발전을 이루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유대교에서 그리스도 교로 개종한 사람들은 이전의 종교 세습, 관습과 새로운 신앙 사이에서 머뭇거리거나 혼란스러워하는 경향이 있었기에 그 모든 종교적 주제와 형식에 대한 관심을 넘어 완전한 대로 나아가는 실제적 삶의 순종과 헌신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소속된 이후에도 여전히 이전 삶의 습관과 체계 안에 머물러 있는 신자들에게 큰 도전을 줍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압도되어 머뭇거리는 성도가 있다면 천천히 용기를 내어 한 발짝씩 나아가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니 우리가 이것을 할 수 있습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나아가라. 이어 히브리서 저자는 한번 그리스도의 도에 대하여 듣고 공동체 안에 발을 들여놓았다가 중간에 포기하고만 배교자들에게 진중한 어조로 경고합니다. 그는 배교자들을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하는 일이 불가능하다고 말할 정도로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것이 한번 받은 구원의 은혜가 취소될 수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다시 그리스도의 초보와 같은 구약의 종교 행위와 형식으로 회개하는 것은 결코 진정한 구원의 회개로 이끌지 못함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들과 똑같은 입장이기 때문입니다. 이어 저자는 합당한 채소를 내는 좋은 밭과 가시와 엉겅퀴를 내어 버림받는 나쁜 밭을 비교하며 좋은 밭으로서 자라기를 권면합니다. 이 같은 경고는 구 절 이후의 말씀에 근거하여 비난이나 고발이 아닌 사랑의 권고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늘의 은사와 선한 말씀을 맛보고도 이전의 행위로 회개하려 하려 하는 모든 신자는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스스로를 바로 세우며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라. 이제 저자는 사랑의 마음을 담은 권면으로 단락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사랑으로 성도를 섬긴 모든 행위를 하나님도 기억하고 계심을 강조하면서 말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끝까지 믿으며 오래 참고 또한 성실하게 맡은 일들을 감당하며 믿음의 삶을 사는 성도들은 결국 모든 약속을 기업으로 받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날을 기대하며 성실하게 살아가십시오. 주님이 약속하신 복된 유산이 우리를 기다립니다. 신앙에도 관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전의 상태에 머물러 있고자 하는 힘의 지배를 받아 게으름과 나태에 빠지곤 합니다. 오늘보다 내일 우리는 조금 더 나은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두려운 마음과 기대하는 마음을 모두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업을 누리려면 하늘의 기업을 누리기 위한 필수 요소는 부지런함과 인내다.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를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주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유업을 받아 누릴 만한 장성한 자녀가 되길 기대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신앙에서 후퇴하지 않고 꾸준히 성장하기 위해서는 열심을 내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성령이 임하시면 하루아침에 성숙한 신앙인으로 변화될 것이라 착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영적 성숙은 갑자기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부단히 경건생활과 순종을 훈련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열매입니다. 우리에게 많은 도전을 주는 믿음의 거장들은 영적 훈련에 최선을 다한 사람들입니다. 기도의 성자로 불리는 바운즈도 매일 새벽에 세 시간씩 기도했다고 알려져 있고 어린 시절부터 말씀을 배우고 가르친 아도니람 저드슨은 이십사 세에 미얀마 땅에 들어가 복음을 위해 살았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기 위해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처럼 열심을 냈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받는 데에는 인내가 요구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과 다른 지체들의 긍정적 변화를 기대하며 오래 인내해야 합니다. 인내를 발휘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값이 인식하고 끝까지 인내하는 자가 되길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영적 훈련 과정은 오랜 시간을 요구합니다. 아마 그 기간 여러 장애물을 만날 것입니다. 우리는 빨리 변화되지 않는 자신에게 실망하고 여러 현실 문제에 영적 관심을 빼앗겨 훈련을 포기하고 싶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인내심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허물과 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오래 참아주셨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실수하며 성숙이 더딘 우리를 참아주고 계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내가 우리로 신앙의 길로 걷게 하는 힘입니다. 인내를 쌓아가는 것은 너무도 어렵고 피하고 싶은 일이지만 인내함 없이는 영적 장성함에 이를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인내를 맺게 하는 도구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상황 속에서 인내하는 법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은 장성한 자가 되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여 장성한 자가 되려면 영적 훈련에 열심을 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려움을 인내하며 견뎌야 합니다. 끝까지 자라가는 신앙. 성도는 초보적 교리를 내려놓고 성숙한 경지로 나아가야 합니다. 초보를 버리고라는 표현은 초보적인 것들에 집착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신앙생활에는 진보가 있어야 합니다. 어제와 다른 오늘을 살아야 하고 올해와 비교해서 좀 더 나은 내년을 기대해야 합니다. 성장을 열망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 낮은 수준에만 머물지 머물러 만족하고 있으면 성장은 여와, 요원한 일이 됩니다. 신앙에서 초보적인 것들은 세례에 관한 가르침과 안수와 죽은 사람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대한 것들입니다. 저자는 이런 기초는 이미 놓여 있기에 다시 그 터를 놓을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기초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거기에만 집착하고 머물러 있으면 기초 이상의 성장이 없습니다.
성도는 탄탄한 기초를 바탕으로 기초 이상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장은 말씀을 삶에 적용해 실천할 때 이루어집니다. 살아내는 만큼 성장합니다. 신앙생활의 가장 큰 위험은 배도입니다. 저자는 강하게 경고합니다. 한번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사람은 회개할지라도 다시 돌이킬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구원이 취소될 수 있다는 위협이 아니라 신앙의 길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인내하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중간에 포기하고 세상으로 돌아가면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 됩니다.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모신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 그리스도인은 결코 돌아서지 않는 사람입니다. 저자는 비와 땅의 비유로 심판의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합니다. 땅이 비를 흡수하여 밭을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생산하면 복이 임합니다. 반대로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받고 저주받아 마침내는 불태워질 것입니다. 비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상징하고 땅은 사랑을, 사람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복과 저주는 땅, 즉 사람이 하기에 달렸습니다. 은혜를 흡수하는 우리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은혜에 합당하지 못한 가시와 엉겅퀴를 제거하십시오. 히브리서 저자는 오조를 바꾸어 성도들을 격려합니다. 선을 행하는 일에 부지런함으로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이르라며 힘을 줍니다. 자라가는 신앙은 수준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부지런하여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고자 달려갑니다. 바울도 뒤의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갔습니다. 성장하는 신앙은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는 신앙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영적으로 힘써 자라가야 합니다. 우리의 목표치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입니다. 그러기 위해 믿음의 초보 수준에 만족하지 말고 장성한 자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장성한 믿음은 말씀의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 성도는 말씀대로 사는 만큼 성장합니다. 또 성도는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도록 앞을 보고 부지런하게 달려가십시오. 하나님은 성장을 열망하는 자에게 성장을 허락하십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믿음의 성숙을 위해, 사 절에서 팔 절까지 배교에 대한 경고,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더 좋은 구원에 대한 권면, 메시지, 사 절에서 팔 절에서는 잘 알려진 강한 경고가 등장한다. 이는 당장 신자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는 상황에서 주어진 메시지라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 그렇다면 히브리서 저자는 한 번 받은 구원을 상실할 수 있다는 내용을 신학적 차원에서 논의한 것이 아니라 신자들이 배교하는 상황에 관해 응답하고 있는 것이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러한 신학적 관점보다는 당장 배교하는 신자들이 발생하는 상황에서 배교에 관해 강하게 경고한 것으로 보인다. 특히 사 절에서 팔 절 출애굽 사건을 연상시키는 표현들을 다수 사용하여 배교하는 성도들은 곧 광야에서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과 같다는 논리를 펼친다. 사 절에서 팔 절은 배교하려는 신자들을 질책하고 구 절에서 십이 절은 저자의 본심이 경고와 질책만은 아님을 보여준다. 즉 히브리서 저자는 독자들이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한다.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서술하기 위해 히브리서 저자는 다음 본문에서 아브라함과 멜기세덱에 대해 논한다. 성장하는 신앙, 부지런한 선행, 히브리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일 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요약하며 믿음의 성숙을 위해. 이 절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데로 나아갈지니라. 요약하며 믿음의 성숙을 위해. 삼 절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요약하며 믿음의 성숙을 위해. 사 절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요약하며 배교에 관한 경고. 오 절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요약하며 배교에 관한 경고. 육 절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요약하면 배교에 관한 경고. 칠 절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요약하면 배교에 관한 경고. 팔 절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바람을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아까워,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요약하면 배교에 관한 경고. 구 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요약하면 더 좋은 구원에 대한 권면. 십 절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요약하면 더 좋은 구원에 대한 권면. 십일 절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요약하면 더 좋은 구원에 대한 권면. 십이 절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요약하면 더 좋은 구원에 대한 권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높임을 받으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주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용서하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삶 플러스 이천이십삼 년 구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